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뒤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. 가자! 꿈을 안고 왔단다, 내가 왔단다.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. 안 되는 일 없단다. 노력하면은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뭐라고요? 뛰고 뛰고 뛰는 몸이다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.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자, 서천 텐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좌측 소리 질러. 자, 가운데 소리 질러. 오른쪽 소리 질러. 소리 질러. 하! 다 같이 불러볼까요? 꿈을 안고 왔단다, 내가 왔단다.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. 안 되는 일 없단다. 노력하면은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뭐라고요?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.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뭐라고요? 쟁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. 여러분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곳 서천의 아들 박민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또 이렇게 또 여름문화 예술제 이렇게 또 뜻깊은 무대 또 아들내미 불러주신 모든 <laughs> 서천 구민 여러분들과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아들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재밌게 저랑 또 노셔야겠죠?
어? 재밌게 노셔야겠죠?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서천의 흥을 한번 저희가 널리 널리 한번 전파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근데 지금부터 저희와 저와 저희 여러분들의 호흡이 필요한데 제가 부탁드리는 걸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수 있을까요? 네. 그럼 조금 더 흥겨운 무대가 될 것 같은데 다음 노래는 어 이제 제가 처음 가수가 돼서 박민수 이름으로 딱 나온 노래가 있습니다. 뭘까요? 명자는 나훈아 선생님 곡이고요. <laughs> 명자는 나훈아 선생님 곡입니다. 제가 <laughs> 박민수 이름으로 처음 나온 곡은 개가천선이라는 곡인데 이 노래를 이제 함께 즐기시려면은 가사 중에 당신은 나의 천사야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천사야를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네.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당신은 나의 천사야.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힘 아끼시는 거죠? 자, 노래 시작하면은 조금 더 <laughs> 큰 목소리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